격칼럼입니다. 매치가 잡히지 않아 답답했던 라이트급 상황, 특히 챔피언 일리아 토푸리아가 누구와 싸우게 될지 알 수 없어 알게 모르게 정체된 상태였죠. 하지만 이제 얼추 라이트급 매치의 윤곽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르만 사루키안 대 댄 후커의 매치가 셔독을 통해 십일월 이십삼일 카타르 대회에서 열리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사루키안은 무려 일 년 육 개월 만에 드디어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아직 UFC 공식 홈페이지에는 선수들의 라인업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곧 오피셜 발표가 날 것으로 알려져 있죠. 사루키안은 올해 초 마카체프와의 이 차전에서 아웃되면서 사실상 마지막 경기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찰스 올리베이라와의 대결이었습니다. 넘버원 contender인데 경기 텀이 엄청난 수준이죠. 현재 공식 라이트급 랭킹은 이 위로 표시되어 있지만 이는 마카체프가 아직 웰터급에 등재되지 않았기 때문으로 실질적으로는 넘버원 contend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하튼 그렇다면 결국 사루키안은 이번에 타이틀샷을 받지 못한 것이 확정된 셈입니다. 따라서 일리아의 도전자 역시 저스틴 게이치가 확실시되는 상황이 되었네요. 넷상에서 떠돌던 포스터가 사실이었던 걸까요? 따져보면 랭킹 삼 위의 맥스 할로웨이는 이미 페더급에서 일리아의 마지막 상대였기에 한두 경기 승리를 더 쌓아야 타이틀 도전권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 위의 찰스 올리베이라는 직전 타이틀전에서 패배했으니 기회가 없고 게다가 곧 감롯과의 경기가 잡혀 있습니다. 육 위의 댄 후커는 이미 사루키안과 매치가 확정되었고 칠 위의 패디 핌블렛은 아직 일리아와 붙기엔 명분이 좀 부족하죠. 결국 남는 건 랭킹 오 위의 게이치뿐이고 지금까지 경기가 잡히지 않은 걸 보면 거의 기정사실로 보입니다. 사실 많은 팬들이 사루키안과 일리아의 매치를 기대했지만 현실적으로는 게이치 외에는 대안이 없는 상황이죠. 따라서 현재 라이트급 대진은 사루키안 대 후커, 일리아 대 게이치, 찰스 대 감롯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라이트급 랭커들의 대진은 어떻게 짜일까요? 단순히 추측해보자면 삼 위 맥스 할로웨이 대 칠 위 패디 핌블렛 카드가 가능해 보입니다. 물론 맥스는 라이트급에서 게이치와 포이리에도 잡아내며 승승장구했기에 원래라면 타이틀전이나 사루키안 같은 상위 랭커와 싸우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죠. 찰스는 타이틀전 패배 이후 하위 랭커를 받아도 무방하지만 할로웨이는 라이트급 연승 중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 시기적으로 맞물린 맥스의 상대가 패디인 셈입니다. 솔직히 할로웨이에겐 뚜렷하게 매력적인 매치는 아니지만 패디 역시 연승 중이고 영국 내 인기와 하이프, 어그로를 생각했을 때 흥행 요소가 충분한 매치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사된다면 패디에게 엄청난 기회를 주는 카드이기도 하죠. 어쨌든 이로써 사루키안은 댄 후커를 상대로 상성상 꽁승을 거둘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사실 후커는 투지와 맷집 외에는 테크닉이나 엠엠에이 전반에서 사루키안을 이길 무기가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감롯과의 경기처럼 맷집과 터프함으로 밀고 나가야 하지만 사루키안을 상대로는 같은 그림을 그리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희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루키안 역시 티타늄 턱은 아니기에 후커가 몇 방 제대로 꽂아 넣는다면 판세를 뒤집을 가능성도 있죠. 또한 이렇게 매치가 흘러가면 또다시 일리아가 사루키안과의 매치를 피했다는 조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토푸리아가 상위 체급인 찰스와 맞붙었을 때 클린치나 몸싸움에서 다소 버거워하는 모습이 보였기에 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게이치라면 상성상 일리아에겐 쉬운 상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타격 일 티어급의 일리아가 게이치의 큰 펀치에 카운터를 꽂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요. 게이치가 사루키안처럼 공격적인 레슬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주짓수에도 특별히 강점이 없는 게이치라서 타격전이든 grappling이든 결국 일리아가 손쉽게 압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하튼 개인적으로는 할로웨이의 팬이기에 언젠가는 일리아 대 맥스 이 차전 혹은 맥스 대 후커의 비엠에프 타이틀전도 기대해봅니다. 두 선수 모두 맷집과 터프함이 강하고 타격 위주라는 점에서 충분히 흥미로운 매치업이 될 것 같기 때문이죠. 어쨌든 셔독이 띄워준 십일월 카타르 대회의 카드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파울로 코스타, 샤라프틴, 오롤바이, 블라코비치 등 기대되는 강자들이 출전하며 무엇보다 일리아 토프리아의 형, 형프리아의 매치도 잡혀있어 생각보다 알찬 구성이 될 전망입니다. 올해 시월과 십일월 UFC 팬들에게는 정말 풍성한 시기가 될 것 같네요.